볼까요? 사실 요즘 20대는 정말 자신이 하고 싶은 것과 실제 여건에 따라 해야만 하는 것 사이에서 갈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사님께서는 누구나 들어가고 싶어하는 회사를 과감하게 그만두고 현재 정말 원하는 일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방황하는 청춘에게 선택에 도움이 되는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1번. 연사님께서는 누구나 가고 싶어, 정말 누구나 가고 싶어 할까요? 2번은 들어가서 또 그렇게 생각할까요?
<laughs> 음,
그런 거 물어보고 싶어요, 우선은. 그리고 제가 느낀 건 있어요. 제가 이 교육회사로 와서 교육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어서 처음에 되게 삶이 어려웠어요.
네.
왜냐면 교육 쪽으로 왔다고 와우, 박신영이 왔어. 우리가 일을 줄게. 이런 사람 없거든요.
<laughs>
거기서 되게 영역 싸움도 있을 거고, 야, 쟤는 왜 저기서 하다가 이쪽에 왔어?
네, 맞아요.
되게 저를 안 좋게 보는 시선도 있을 거고, 저는 완전히 그냥 또 납작 엎드려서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밖에 없었어요.
음, 네. 음,
근데 너무너무 하고 싶은 일을 하니까 제가 느낀 거는 120%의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했을 때는 한 80% 정도의 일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많이 해야 80%.
네.
근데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다시 하게 되니까 계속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여기서는 하, 나는 왜 그 회사를 그만뒀을까? 아, 내가 이런 생각할 여력도 없어요. 어떻게 이걸 더 잘할까?
음,
어떻게 강의를 더 잘할까? 어떻게 교육 콘텐츠를 만들까?
음,
심지어 내가 만든 이 교육 콘텐츠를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 어떻게 이걸 팔 수 있을까?
음,
지금 내가 나가야 되나? 발상에 대한 생각을 하느라 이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정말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120%를 하거든요.
네.
대표님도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현실과 이상 이것도 다 제가 봤을 때는 연역이고요. 이상? 현실? 네. 그냥 하고 싶은 거를 정말 깊고 넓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우문현답이네요. 그죠? 현실과 이상 사이에 선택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건 아무 상관없는 거고.
모르겠어요. 현실과 이상이, 현실? 대기업이 현실일까요? 여러분, 40대에 막 이렇게 잘리고 40대 되기 전에도 막 자리 그렇게 되고 그게 현실일까요?
음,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왜 이렇게 자꾸 연역적인 그 사람들의 상식에 사로잡혀서 나를 이렇게 올가매는지.
그렇죠. 네. 그런 상식에서 정말 힘들죠.
근데 힘들어요. 네, 이상, 하고 싶은 일 하는데 힘들어요.
네. 네.
하는 거예요. 해야 되니까.
음. 네. 그럼요.
열심히 합시다, 우리. <laughs>
<laughs> 완벽하게 자유로울 수 있을 때 정말 하고 싶은 일도 멋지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고민이 아니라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가장 큰 고민.
그게 정말 처음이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1번 질문은 그게 될 것 같아요.